전부 다 같이 절을 한번 올리겠습니다. 여러분 받아주시죠? 저희들이 큰 절 올리겠습니다. 안동, 바로 이 나라가 어려울 때 대한민국을 지키겠다는 각오, 그리고 또 경제도 어려운데 경제를 살리겠다는 각오, 반드시 어, 저희들이 꼭 이룰 수 있도록 어, 큰 절을 올리겠습니다.
자, 이렇게 김문수 후보 절값은 함성으로 답해주십시오. 김문수 대통령!
감사합니다. 아, 저는 거짓말을 시키면 안 된다. 선비가 또 양반이 절대로 어디 가서 총각이 아닌데 총각이라고 하면 안 된다. 장가 갔으면은 절대 어디 밖에 가서 총각이라고 하지 마라. 이렇게 배웠는데 제가 총각이라고 하면 안 되겠죠? 저는 절대로 결혼하고 장가 간다면 한 번도 밖에 나가서 다른 여자 보고 내 총각이라고 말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정직한 김문수입니다.